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석촌호수에 나왔는데요. 예, 산책도 하고, 네, 건강도 챙기시라고, 예. 김문수 대통령 응원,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님 응원을 위해서 오늘 석촌호수에 나왔습니다. 산책 방송입니다. 네. 이렇게 연인들끼리 데이트도 하시고, 또 이렇게 조깅도 하시고, 예, 그리고 산책도 하시면서 건강을 챙기시는 분들이 많네요. 여기는 운동기구가 설치가 잘 되어 있어 가지고요. 근력운동, 예, 다양한 운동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공원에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건강을 위해서 나오셔서 근력 운동도 하시고 건강도 챙기시고, 네, 또 바둑 이런 장기판들도 여기 있어서, 예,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아이들하고 함께 나오셔가지고, 예, 운동도 하시고, 예, 근력 운동도 하시고 하시면 좋아요. 예, 건강이 제일이죠. <clears throat> 예, 또 이렇게 바둑을 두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네, 이렇게 여가를 취미 활동으로, 네. 아, 우리 애들은 이렇게 또 예, 운동기구를 놀이 삼아서 놀죠. 예. 예. 이렇게 바둑도 두시고 어른들은, 예, 이렇게 운동도 하시고.
제가 다른 거는 몰라도 턱걸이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턱걸이를 몇 개나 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잠깐만 요거 세워놓고, 예, 옛날에는 턱걸이를 잘했는데 요즘에는 한 3개 정도 하면 잘하는 건데 몇 개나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유, 3개 가능할까요? 아, 3개 하면 잘하는 건데, 이 턱걸이는.
3개도 어려울걸요?
아, 제가 기본적으로 한 개는 뭐 하는데 2개 정도는, 와, 그러니, 제가 3개까지는 남자.
젊으시네요, 이제.
예, 아직까지는, 그전에는 한 6, 7개 했습니다. 아, 요즘에 안 한 지가 한 2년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잘 안 되네요. 예, 이게 허리도 좋아야 되고, 이거, 그전엔 여기 나와서 제가 턱걸이, 제가 그전엔 턱걸이 여기서 한 6개씩 했는데, 철봉도 잘했었는데, 아, 이제 잘 안 되네요. 우리 어르신은 몇 개나 하시는지 <laughs> 궁금하네요. <laughs>
예? 6개면 많이 하시는 거죠.
아, 저는 지금 3개밖에 못했습니다. 예전에는 한 6개, 제가 안 한 지가 이거 한 2년 됐습니다. 2년 정도 되다 보니까, 와, 우리 어르신은 한 기본적으로 5개는 하시겠네요. 와, 벌써 올라가는 속도가 딱 틀리잖아요. 와, 6개, 와, 7개, 8개, 와, 건강이 <laughs> 9개, 대단하시네, 대단. 와, 10개를 딱 채우시. <laughs> 야, 김문수 대통령 후보자님께서 내가 6개 한다는 얘기 들은 것 같은데, 와, 11개. 와, 턱걸이를 11개 하시면 어마어마하신 건데, 전 연세에. 와, 와, 저 나이에 11개, 턱걸이를 11개 하셔? 와, 불가항력적이다. 아, 여러분. <laughs> 아니, 안 찍었어요. 저는 3개 했습니다. 3개. 안 찍었어요.
몇 개 가능하세요?
아, 저는 3개 했습니다. 나 안 한 지가 한 2년 됐는데, 그래도 3개는 하네요. 예. 야.
아까 그분 11개 하시더라고. 11개. 와, 그 나이에. 내가 보기엔 70이 넘으신 것 같은데, 와, 턱걸이를, 그러니까요. 턱걸이를 11개. 와, 그 정도 하시려면은 엄청나게 근력 운동이 잘 돼 계신 분이에요. 아, 저는 참고적으로 3개 했습니다. 3개. 턱걸이 3개. 여러분도 언제 시간 있으면 턱걸이 한번 해보세요. 예. 제가 예전에 턱걸이 할 때, 예전에 한 2년, 제가 운동을 안 한 지가 한 2년 정도 됐는데요. 턱걸이 할 때 제가 그전에는 한, 기본적으로 딱 철봉 때 잡으면은 한 6, 7개는 기본적으로 했었는데, 오늘 한 2년 좀 더 됐는데요. 예. 아, 2년이 조금 됐는데요. 2년이 좀 지났는데, 인지는, 한번 해보니까 3개, 3개밖에 안 되네요. 3개. 예, 3개도 잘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언제 시간 있으면은. 예. 아, 그 전에 여기 저게 있었는데 없어져 버렸네. 예. 그 전에 여기 사다리 철봉이 있었는데, 그거 없어졌네. 해야 됩니다. 아, 진짜. <clears throat> 지금 운동을 하지 않으면 겨울에, 예. 아, 아이들 데리고 어머님들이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예. 운동하는 모습이 참 좋습니다. 아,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